초기에 인지했다면 결과는 달랐을 것입니다. 60세 이상 5분 중 1분은 신장 건강 문제를 겪습니다. 본인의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야간에 수면 중 자주 깨서 화장실을 찾으십니까? 혹은 아침에 안색이 어둡고 피부가 생기를 잃지는 않았습니까? 특별히 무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눈빛이 흐려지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 다리가 차갑게 느껴지거나 발목이 붓는 경험은 없으셨습니까? 이러한 증상의 명확한 원인을 찾지 못하셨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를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간주하지만 진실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장 기능이 점차 저하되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허리 깊은 곳에 위치한 신장은 우리 몸의 핵심적인 기관입니다. 바로 생명 유지를 위한 정수 필터와 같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체내 순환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혈액과 기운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는 강물이 마르면 땅이 갈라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 몸도 점차 생기를 잃게 됩니다. 한번 손상된 신장의 기능은 회복이 매우 어렵습니다. 완전한 기능 회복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늦게 문제를 인지합니다. 의료진으로부터 투석이라는 진단을 받을 때가 되어서야 심각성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안타까운 사례를 많이 접했습니다. 그분들은 모두 한결같이 후회하십니다. 조금만 더 빨리 대처했더라면 하고 말입니다. 우리 몸은 이상이 생겨도 침묵을 지킵니다. 특히 신장은 뚜렷한 통증이나 명확한 초기 증상을 보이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기능이 나빠지다가 돌이킬 수 없는 시점에 이르러서야 신호를 보냅니다. 국내 의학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 5명 중 1명은 이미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들 중 과반수는 본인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평소와 같이 일상생활을 영위하지만 점차 신체의 활력을 잃어갑니다. 영문도 모른 채 무기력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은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생활 습관 하나만 바꿔도 우리 몸은 자가 치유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저는 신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깊은 수면을 돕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만성 피로를 해소하고 몸의 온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매우 자연스럽고 안전한 건강관리법 하나를 제안합니다. 매일 아침에 간단한 습관 하나가 신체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혈압 안정에 기여하며 신장의 조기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댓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잠시 후 공개할 구체적인 실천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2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미래 건강을 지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호진입니다. 저는 지난 30해 이상 의료계에 종사했으며 현재 대학병원에 재직 중입니다. 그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어르신 환자분들을 진료해왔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피로감, 다리 부기, 불면증, 수족냉증을 노화 현상으로만 여겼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치료와 연구를 통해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인체는 놀라운 자가 치유 능력을 지녔으며 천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만으로도 기능이 회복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인천에서의 한 가을날이 기억납니다. 당시 72세였던 목수 박용수 어르신을 찾아뵈었을 때의 일입니다. 그분은 본래 매우 건장하셨으나 몇 년 전부터 건강이 눈에 띄게 악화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야간요가 잦아지는 정도에 그쳤지만 점차 만성 피로와 발목 부종으로 이어졌고 결국 심부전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평생 모은 재산은 모두 치료비로 소진되었습니다. 대화를 나누던 중 어르신께서 씁쓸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건강의 소중함을 알았더라면 지금과 같은 삶을 살지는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그분의 후회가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박 어르신과 같은 분들이 더 늦기 전에 신장 건강을 지키도록 도울 방법은 없을까? 이 질문이 제 오랜 연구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 일본, 중국의 전통의학 서적들을 깊이 탐독하고 현대의학의 최신 연구 결과와 비교 분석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한 가지 핵심 원리를 발견했습니다. 신장의 기능은 청와 혈액순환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관은 수축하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듭니다. 이는 세포의 산소 및 영양 공급 부족으로 이어져 기능 저하를 유발합니다. 반대로 몸을 따뜻하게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신장 내부부터 온기가 전해지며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 간단한 원리를 꾸준히 실천하신 많은 환자분들께서 매일 아침 특별한 온수 한 잔으로 편안한 잠을 되찾고 부기가 가라앉는 등 뚜렷한 건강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이제 그 비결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한국의 어느 부엌에서나 쉽게 찾을 수 있는 매우 친숙한 식재료 한 가지가 수백 명 환자들의 신장 기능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혈압을 안정시키고 몸에 활력을 더해 주었습니다. 만약 연세가 50살 이상이시고 잦은 피로감이나 수면 문제를 겪고 계시거나 야간에 자주 잠에서 깨신다면 집중해 주십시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남은 인생에 투석이라는 단어를 멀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날 보았던 박용수 어르신의 눈빛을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평생을 부지런히 살아오신 분이 자신의 건강 앞에서 무력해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분은 떨리는 음성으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단지 가족에게 부담이 될까 걱정될 뿐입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제 앞에는 환자 한 분이 아닌 저희 아버님과 저희 삼촌, 그리고 그 시대를 살아온 수많은 남성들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시느라 정작 자신의 몸은 돌보지 못했던 분들 말입니다. 저는 어르신의 검사 기록을 다시 한번 검토하고 평소 생활 방식에 대해 상세히 여쭈었습니다. 그분은 하루물 섭취량이 겨우 2잔이었고 그마저도 모두 차가운 물이었습니다. 음식이 싱겁다는 이유로 염분 섭취가 많았으며 장시간 앉아서 일하고 겨울철에도 보온에 소홀했습니다. 겉보기에는 사소한 습관 같지만 이것들이 신장에 부담을 주어 기능을 서서히 약화시킨 핵심 원인이었습니다. 현대 의학적 관점에서 차가운 기후는 신장의 기능을 저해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천이 낮아지면 혈관이 좁아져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 결과 신장의 필터 역할을 하는 세포, 즉 네프론의 산소와 에너지가 원활히 공급되지 못합니다. 이로 인해 혈액 정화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가 장기화되면 체내에 노폐물이 쌓이고 피부가 거칠어지며 다리가 붓는 등 전신 피로로 이어집니다. 한편 동양의학에서는 신장을 양기의 근원으로 설명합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신장의 본질적인 에너지가 약해지고 이는 신장뿐 아니라 간, 심장, 폐의 기능에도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이 원리를 박 어르신께 차근차근 설명드렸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제 말을 경청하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지금 어르신께 가장 필요한 것은 약이 아닌 온기입니다. 저는 체내 온도를 자연스럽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의 모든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 생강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생강을 생명의 온기를 지피는 불씨라고도 표현합니다. 이는 단순히 수족을 온화하게 만드는 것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혈액이 신장 깊숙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서울대학교와 컬럼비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최근 연구에서 생강의 핵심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이 신장 미세혈관의 염증을 완화하고 혈류를 증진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크레아티닌 수치를 감소시키며 신장 세포의 재생을 돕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저는 박 선생님께 다음과 같이 제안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을 섭취하십시오. 많은 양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신선한 생강을 껍질째 몇 쪽 준비합니다.
껍질에 유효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를 250ml의 끓는 물에 넣고 약한 불에서 약 3분간 가열합니다. 이후 홍차와 흑설탕을 한 숟갈 넣어 저은 후 온기가 있을 때 드시면 됩니다. 그분은 다소 의아한 표정으로 물으셨습니다. 이것이 전부입니까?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생강차 한 잔 그 자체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온기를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몸이 그 따스함을 다시 기억할 것입니다. 3주가 지난 뒤 박 선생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눈에 띄게 활기찼습니다. 선생님, 최근 며칠간은 밤에 깨지 않고 숙면을 취했습니다. 아침에 발이 시린 증상도 줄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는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체내 혈액순환이 다시 원활해지기 시작했다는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박 선생님의 사례는 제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노년의 쇠약함은 질병만이 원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체내에 쌓인 냉기가 문제였습니다. 몸의 온도가 떨어지면 혈액뿐만 아니라 정신 또한 활력을 잃고 무거워집니다. 반면 몸의 온기가 돌면 생명력이 되살아나고 마치 등불에 불을 붙인 듯 다시 활기가 넘치게 됩니다. 오랫동안 추웠던 공간이 작은 불씨 하나로 훈훈해지는 것처럼 우리 몸도 그렇습니다. 다른 환자분의 사례도 있습니다. 67살 김미자님은 수년간 다리 부종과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이분께도 동일한 방법을 제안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흑설탕과 홍차를 첨가한 생강차를 섭취하고 취침 전에는 허리 아랫부분을 가볍게 마사지하며 발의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한 달 후 검사 결과 그녀의 사구체 여과율 수치가 개선되었으며 안색 또한 눈에 띄게 맑아졌습니다. 특히 그분께서 몸에 다시 활력이 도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마디는 제게 어떤 성과보다 큰 의미였습니다. 인체는 나이를 극복하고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명백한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생강이 만능 해결책은 아닙니다. 하지만 신장 본연의 따뜻한 기운을 되찾게 돕습니다. 그 에너지가 순환하기 시작하면 혈액 정화 기능이 개선되고 혈압이 안정되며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그 후 저는 이 방법을 더 많은 분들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심부전 초기 단계에 계신 분도 있었고 만성적인 피로로 힘들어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대체로 긍정적이었습니다. 몸에 온기가 돌고 수면의 질이 향상되었으며 혈액 검사 지표도 호전되었습니다. 현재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잠시 스스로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온기 있는 차를 마신 것이 언제였습니까? 몸과 마음이 진정으로 이완되고 포근했던 순간은 언제였는지요? 아마 한참 전의 일일 수 있습니다. 신체가 통증이나 피로, 부기로 이상 신호를 보내기 전에 지금부터라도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신장의 건강 그리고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은 작은 온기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왜 생강, 홍차, 흑설탕이 결합되었을 때 이토록 뛰어난 효능을 보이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배합은 전통의학의 지혜일 뿐 아니라 현대 과학 연구로도 그 효과가 뒷받침됩니다. 이 세 가지 재료는 신장 기능 회복과 혈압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만성 피로 개선에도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만약 평소 몸이 차갑고 쉽게 지치며 밤에 수시로 잠을 깬다면 다음에 이어질 정보가 여러분의 아침을 더욱 활기차고 건강하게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박용수 어르신과 김미자님의 회복 과정을 지켜본 후 저는 그분들이 마신 차의 배합을 더욱 깊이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것을 일반적인 생강차로 생각하지만 사실 이 조합에는 수백 년에 걸쳐 한국 전통의학에서 중시해온 정교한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 명의 허준 선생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생강은 양기를 일으키나 몸을 해치지 않고 기의 흐름을 도우나 진액을 마르게 하지 않는다. 즉 생강은 단순히 천을 올리는 데 그치지 않고 기혈이 원활히 순환하도록 유도하여 열과 피로를 다스린다는 의미입니다. 부담을 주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한편 홍채는 현대의학적으로 테아닌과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신경계의 긴장을 풀어주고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킵니다. 더불어 심혈관계의 안정을 돕습니다. 흑설탕은 철분, 칼륨, 칼슘 등 미네랄을 보충합니다. 혈액의 온기를 더하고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재료가 조화를 이루면 우리 몸 내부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혈관이 이완 및 확장되고 혈액의 온도는 상승하며 신장으로의 혈류가 개선됩니다. 천 유지에 쓰이던 에너지가 절약되면서 이를 혈액 정화와 세포 기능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재생 과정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차를 꾸준히 드신 분들의 긍정적인 변화를 여러 차례 목격했습니다. 불과 2주 만에 크레아티닌 수치가 현저히 감소하고 안색이 매우 밝아졌습니다. 특히 깊은 잠을 되찾았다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어느 겨울날 아침이었습니다. 박 선생님께서 다시 진료실을 찾아주셨습니다. 손에는 정성껏 말린 생강이 담긴 작은 꾸러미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분은 환한 표정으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이것 좀 보십시오. 지인들과 나누려고 제가 직접 준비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마치 한겨울에 따스한 햇살을 마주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깊은 절망에 빠져 계셨던 분이 이제는 자신의 온기를 타인에게 나누는 분이 되신 것입니다. 저는 진료 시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신장은 단순히 혈액을 거르는 여과 장치가 아니라 생명 에너지가 깃드는 공간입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에너지의 흐름도 정체됩니다. 하지만 몸이 따뜻해지면 모든 세포가 활력을 되찾고 뇌의 활동까지도 선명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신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체적으로 건강해진 것은 물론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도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그 이유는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불안감이 줄고 행복 호르몬으로 알려진 세로토닌의 분비가 촉진되기 때문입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생강의 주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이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기능을 수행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진저롤은 신장 혈관을 확장해 혈류를 개선하고 가열 시 생성되는 쇼가올은 신장 세포의 염증을 줄여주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손상을 방지합니다. 한편 홍채 포함된 테아닌 성분은 혈압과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데 기여하고 흑설탕의 미네랄은 체내 전해질 균형을 맞춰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체내 정화 작용을 지원합니다. 이 조합은 몸을 따뜻하게 하여 순환을 돕습니다. 신장 기능 회복을 위한 최적의 영양 공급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이 차는 질병 치료제가 아닙니다. 신체의 기운을 회복시켜주는 보조 수단입니다. 따뜻한 기운으로 보강된 신체는 손상된 기능을 자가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이 차를 회생차라 명명했습니다. 즉 몸을 다시 살리는 차라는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질문하십니다. 저도 생강을 섭취하는데 왜 효과가 없죠? 그 해답은 섭취 방식에 있습니다. 생강은 따뜻하게 데워서 그리고 몸이 온기를 유지할 때 마셔야 합니다. 그래야 효능이 극대화됩니다. 차갑게 식으면 유효 성분이 파괴되기 쉽습니다. 천상승은커녕 본래의 효능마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반드시 따뜻한 상태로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 기상 직후가 좋은 시점이며 취침 30분 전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만 완전한 공복 상태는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벼운 식사나 아침 식사 후에 섭취하십시오. 위장이 민감하신 분들은 생강의 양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꿀을 조금 첨가하여 자극을 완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에 거주하시는 74세 한순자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평소 손발이 자주 붓고 혈압이 불안정하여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회생차에 대해 알게 된 후 매일 아침 꾸준히 한 잔씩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주가 지났습니다.
어르신께서 제게 직접 연락하여 다음과 같이 전해주셨습니다. 유호진 선생님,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이 차를 마신 뒤로 가슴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몸속부터 온기가 느껴집니다. 저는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이전처럼 피로감을 느끼십니까? 어르신은 온화한 미소와 함께 답하셨습니다. 이제는 시장에 갈 때 도중에 멈춰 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이 그분께 활력을 되찾아 준 것입니다. 우리 몸은 본디 놀라운 지혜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별하고 거창한 조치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신체가 본연의 리듬을 되찾도록 약간의 도움을 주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흙으로 막혔던 물길을 트면 강이 다시 맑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신장 역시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혈액이 따뜻하고 원활하게 흐르면 자정작용이 일어납니다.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능력이 발휘됩니다. 최근 저는 몇몇 연구기관과 협력하여 이 차의 효능에 대한 공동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매일 아침 생강차를 섭취하는 것이 4주간 흑설탕 홍차를 섭취한 분들의 신장에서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 신장 혈류량은 평균 12% 상승했으며 염증 수치는 18% 하락했습니다. 이는 사소한 습관 하나가 인체의 자가 치유 과정을 촉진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저는 제자들과 환자분들께 이 점을 늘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우리 몸은 기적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신호에 귀 기울여 주길 바랄 뿐입니다. 생강홍차 흑설탕은 몸의 목소리를 따뜻하게 듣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 온기를 통해 몸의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회복 효과의 지속법과 생강 사용 시의 흔한 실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천유지가 왜 수명 연장에 기여하는지에 대한 핵심 원리도 다루겠습니다. 이것은 의학적 지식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천 년을 이어온 한국인의 지혜로운 삶의 철학이기도 합니다. 온기를 지키는 것은 곧 생명을 보존하는 일입니다. 제가 30년간 의사로 일하며 깊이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복잡한 시술이나 고가의 약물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치유력은 언제나 단순함 속에 존재했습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처럼 말입니다. 깊은 호흡이나 편안한 숙면만으로도 인체는 다시 회복을 시작합니다. 어느 날 대구에서 열린 노년층 건강 강좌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 어르신께서 제게 질문하셨습니다. 유호진 선생님, 신장 기능이 이미 저하되었는데 생강차가 여전히 도움이 될까요? 저는 미소로 답했습니다. 불빛이 약해진 등잔에 기름을 조금 보충하면 불꽃은 다시 밝아집니다.
예전만큼 환하지는 않아도 갈 길을 밝히기엔 충분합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장 기능이 약화되었더라도 혈액순환을 따뜻하고 원활하게 유지한다면 생명력은 조용하지만 꾸준히 지속됩니다. 이는 현대의학으로도 증명됩니다. 1002단 1도만 상승해도 신진대사는 12% 활발해집니다. 또한 혈액순환은 약 20%까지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몸이 조금만 따뜻해져도 신장을 포함한 모든 장기에 더 많은 영양이 공급됩니다. 이를 통해 장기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생강홍차 흑설탕의 조합은 그 온기를 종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그것은 천을 지켜주는 작은 불씨와 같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세 가지를 당부합니다. 첫째, 꾸준히 섭취하십시오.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을 거르지 마십시오. 둘째, 가볍게 신체를 움직이십시오. 매일 20분가량 산책하거나 허리 아랫부분을 가볍게 주물러 혈액순환을 도우십시오. 이를 통해 신장으로 혈류가 원활히 전달됩니다. 세 번째는 마음의 온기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와 고독감은 신체를 취약하게 만듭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이는 특정 음식보다 신장에 더 빠르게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수원에 거주하시는 76세 이순아 어르신은 오랜 기간 불면과 수족냉증으로 힘들어 하셨습니다. 저는 세 가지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매일 아침 생강 홍차 한 잔, 매일 밤 15분의 온족욕, 그리고 하루 한 번 따님과 통화하는 것이었습니다. 2달 후 어르신께서 무척 밝은 목소리로 제게 연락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수면 유도제가 더는 필요치 않습니다. 그저 편안히 앉아 호흡을 고르면 몸에 온기가 돕니다. 음성은 약간 떨렸지만 그 안에 담긴 행복감은 선명하게 전해졌습니다. 때로 우리 몸에 필요한 것은 음료 한 잔이 아닌 사람에게서 오는 따스함입니다. 타인의 관심과 경청하는 마음에서 비롯됨을 깨달았습니다. 명의로 알려진 허임 선생은 자신의 저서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온기로 몸을 보살필 줄 아는 이가 약에만 의존하는 이보다 장수한다. 이 글귀는 오래전 말처럼 들리나 수십 년간 의술을 행한 제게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신장은 약물만으로 다스릴 수 없습니다. 온기와 꾸준함으로 보살펴야 합니다. 현대인 다수는 매우 바쁜 삶을 삽니다. 휴식 대신 약을 택하고 심호흡 대신 냉수를 마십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은 기계가 아닌 유유히 흐르는 강과 같습니다. 강은 수리하는 대상이 아니라 그 흐름을 유지시켜야 하는 존재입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과 편안한 수면 그리고 차분한 호흡.
바로 이것들이 그 흐름을 되살리는 길입니다. 저는 건강을 되찾은 환우분들께 종종 질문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분들의 답변은 항상 비슷했습니다. 삶의 속도를 늦췄습니다. 그랬더니 제 몸이 고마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약물이나 검사 결과에 수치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손이 더는 차갑지 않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개운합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건강이란 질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온기가 전신에 모든 세포로 퍼져나가는 상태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다면 자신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현재 당신은 따뜻한 신체 안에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차갑고 지친 몸으로 그저 버티고 계십니까? 오늘부터 새로 시작하셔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따스한 생강차 한 잔과 천천히 들이마시는 숨결부터 시작하십시오. 의사가 너무 늦었다고 진단하기 전에 조금 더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우리 몸은 기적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단지 꾸준한 인내와 자신을 향한 따뜻한 관심이 필요할 뿐입니다. 저 유호진은 지난 30년간 수많은 사례를 접하며 눈물과 웃음을 함께했습니다. 기적 같은 회복의 과정도 목격했습니다. 저는 누구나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건강 회복은 가능합니다. 단 몸을 차갑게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신체가 따뜻해지면 마음까지 온화해지며 그 따뜻한 마음은 모든 세포에 활력을 불어넣어 치유를 돕습니다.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단 한 분이라도 따뜻한 생강차를 준비하시거나 아침 햇살 아래 20분간 걷는 시간을 가지신다면 저는 제 소임을 다했다고 여기겠습니다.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공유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신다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개인 체질에 맞는 조리법이나 올바른 섭취 방식이 궁금하신 분께서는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십시오. 후속 영상에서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따뜻함은 모든 생명의 근원입니다. 당신의 몸을 먼저 드십시오. 그리고 마음에도 온기를 불어넣으십시오. 그러면 나이와 상관없이 삶은 언제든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